조선노동당 제오 차 세포위원장 대회 참가자들을 위한 축하 공연이 성대히 진행됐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대회 참가자들과 함께 공연을 관람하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제오 차 세포위원장 대회와 강습 참관을 비롯한 모든 일정을 끝마치고 전투 초소로 떠나는 당세포위원장들을 위한 공훈국가합창단 모란봉악단 축하 공연이 이십구일 혁명의 수도 평양에서 성대히 진행됐습니다. 공연 장소는 주체영의 혁명적 당의 성스러운 행로에서 다섯 번째로 되는 당세포위원장들의 대회합을 위대한 김일성 김정일주의 당의 강화 발전과 사회주의 위업의 완성을 위한 획기적 전환의 계기를 열어놓은 뜻깊은 대회, 영광의 대회로 빛내인 참가자들의 긍지와 환희로 세차게 끌어번지고 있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조선노동당 제오 차 세포위원장 대회 참가자들을 위한 축하 공연이 진행되게 될 평양체육관에 도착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를 당중앙위원회 정무국 성원들이 맞이했습니다. 환영곡이 울리는 가운데 조선노동당 위원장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위원장이시며 조선인민군 최고사령관이신 우리 당과 국가 군대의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관람석에 나오셨습니다. 전체 대회 참가자들은 폭풍 같은 만세 환호를 올리면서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당건설 사상과 위업을 빛나게 계승하시어 우리 당을 필승불패의 혁명적 당으로 강화 발전시키시고 사회주의 강국 건설의 최후 승리를 앞당기기 위한 총진군을 현명하게 이끄시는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 최대의 영예와 가장 뜨거운 인사를 삼가드렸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열광의 환호를 올리는 출연자들과 대회 참가자들에게 손조 따뜻한 답례를 보내시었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이며 당중앙위원회 부위원장인 최룡해 동지와 박광호 동지, 김평해 동지, 태종수 동지, 오수영 동지, 안종수 동지, 박태성 동지, 최희 동지, 박태덕 동지, 김여정 동지를 비롯한 중앙과 지방의 당 책임 일꾼들이 공연을 보았습니다.
축하 공연 무대에 오른 예술인들은 줄기차고 억센 향도의 힘으로 사회주의 조선을 이끌어 강국의 새 시대를 열고 인민의 꿈과 리상을 현실로 꽃피워가는 우리 당에 대한 성가들을 새롭게 창조 형상하여 뜻깊은 공연 무대를 펼쳤습니다. 위대한 당 찬란한 주체조선의 필승의 기상을 과시하며 애국가의 장중한 선율로 시작된 공연은 일 부와 이 부로 나뉘어 진행됐습니다. 자주의 기치, 자강력 제일주의 기치 드높이 사회주의 강국의 미상을 만방에 떨쳐가는 위대한 당에 드리는 우리 군대와 인민의 영원 무궁한 영광과 감사의 정을 담은 혼성 이중창과 남성 합창, 어머니 당에 드리는 노래가 뜨겁게 울려 퍼졌습니다. 공연 무대에는 경음악과 노래 연곡, 우리에겐 위대한 당이 있네, 관현악과 여성중창, 대를 이어 충성을 다하렵니다. 여성독창과 방창, 당이여 나의 어머니이시여, 여성 삼중창, 당을 따릅니다. 남성 독창과 남성 합창, 높이 날려라 우리의 당기, 혼성 중창, 우리는 당기를 사랑하네, 여성 독창, 내 심장의 목소리, 가무, 행복의 내일 등의 다채로운 종목들이 올랐습니다. 출연자들은 인민의 운명을 간직한 주체의 당기를 백성의 기치로 높이 추켜들고 그 어떤 천지지변 속에서도 사회주의 위협을 승리로 향도하여 온 조선노동당의 영광 찬란한 행로를 서사시적 화폭으로 감명 깊게 보여주었습니다. 인민대중 제일주의를 제일생명으로 하며 인민을 위해 멸사복무하는 우리 당에 대한 찬가들을 들으면서 대회 참가자들은 당의 핵심, 당정책 관철의 기수로서의 영예와 긍지를 안고 광범한 대중을 당중앙위원회와 혈맥으로 이어주며 부강조국 건설에로 힘있게 불러일으켜온 나날들을 감회 깊이 돌이켜보았습니다. 인민의 마음속에 깊이 뿌리박고 인민대중의 창조력에 의거하여 혁명과 건설을 이끌어온 우리 당의 현명한 영도가 있어 이 땅 위에 강성 번영의 일대 전성기가 펼쳐지고 있음을 대회 참가자들의 가슴마다에 새겨주며 남성 독창과 남성 합창, 당이여 그대 있기에, 혼성 중창과 남성 합창, 흥하는 내 나라 등의 종목들이 펼쳐졌습니다.
여성 오중창 우리 당 영원히 따르리, 관현악과 남성합창 승리의 길, 여성 중창과 남성합창 전진하는 사회주의는 당 중앙이 안겨준 크나큰 믿음과 사랑을 심장 깊이 간직하고 혁명의 기수, 투쟁의 기수가 되어 사회주의의 승리적 전진을 위한 총돌격전의 앞장에서 힘차게 나아갈 대회 참가자들의 혁명적 열정을 북돋아 주었습니다. 건성합창 인민의 환희, 여성오중창 인민은 부르네 친근한 그 이름에서 출연자들은 탁월한 사상과 정력적인 영도로 우리 당을 영광스러운 김일성 김정일주의 당으로 빛내이시고 인민 대중 속에 깊이 뿌리박은 필승불패의 전투적 참모부로 강화 발전시키시어 주체의 혁명 위협을 백성의 한길로 이끄시는 경의하는 최고 용도자 동지에 대한 천만 국민의 다함없는 흠모와 신뢰의 정을 격조 높이 구가했습니다. 절세위인들의 손길 아래 첫 당세포인 건설 동지사와 더불어 성스러운 붉은 기폭에 승리와 영광만을 아로새겨온 존엄 높고 거룩한 우리 당의 역사를 전하는 설화시 우리 당 세포는 장래를 숭엄한 격정 속에 잠기게 했습니다. 기층 조직 중시의 독창적인 당건설 노선을 제시하시고 당 세포를 강화하는 데 선차적인 힘을 놓으신 위대한 수령님과 당 세포의 숨결이자 당의 숨결이고 당 세포의 목소리이자 당의 목소리이며 당 세포의 모습이자 당의 모습이라고 하시며 전당의 당 세포를 쇳소리 나는 쟁쟁한 기층 조직, 우리 당의 붉은 생명체로 만드신 위대한 장군님.
당세포만 강하면 그 어떤 역경 속에서도 절대로 당이 흔들리지 않으며 이 세상에 무서울 것도 못해낼 일도 없다시며 천만 품을 들여 다져주시는 당세포.
세포위원장 한 사람 한 사람을 우리 당의 귀중한 보배로 핵심으로
위대한 수령님들의 숭고한 뜻을 받들어 세포위원장 한 사람 한 사람을 귀중한 보배로 핵심으로 아끼고 내세워주시는 조선노동당 위원장 동지의 크나큰 믿음과 사랑을 심장 깊이 간직하고 우리 당의 참된 동지 전우가 되어 진격의 돌파구를 앞장에서 열어제낄 당세포위원장들의 혁명적 의지가 맥박치는 설화시는 대회 참가자들의 심금을 세차게 울려주었습니다.
시련의 날에나 영광의 날에나 당을 따라 걸어온 길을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 영도 따라 주체혁명의 천만리 사회주의 최후 승리의 길로 이어갈 천만 군민의 철석의 신념과 의지를 반영한 관현악과 남성합창 영원히 한 길을 가리라, 충성의 한 길로 가고 가리라로 공연은 절정을 이루었습니다. 백전백승 조선노동당의 투리에 굳게 뭉쳐 위대한 김일성 김정일주의 기치 높이 광명한 미래로 질풍노도 쳐 나아가는 우리 군대와 인민의 앞길에는 오직 승리와 영광만 있을 것이라는 불변의 진리를 과시한 공연은 종곡 인민은 일편단심 영광 드립니다. 조선노동당이여로 끝났습니다. 혁명의 연대마다 당의 위협을 충정으로 받들어온 그 정신 그 기백으로 사회주의 승리봉을 향한 대고적 격전장마다에서 수령의 유훈관철전 당정책 옹위전의 불길을 세차게 지펴올리며 우리 혁명의 전진 속도를 비상히 높여나갈 대회 참가자들의 혁명적 의지를 백배해준 공연은 대졸찬을 받았습니다. 공연이 끝나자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를 우러러 또다시 터치는 폭풍 같은 만세 환호가 장내를 진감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당세포 위원장들이 우리 당을 조직 사상적으로 강화하며 주체 혁명위협 사회주의 위협을 추동해 나가는 데서 김일성 김정일주의 당의 초급정치 일꾼으로서의 사명과 본분을 다해가리라는 기대와 확신을 표명하셨습니다. 전체 대회 참가자들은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조선노동당 제오 차 세포위원장 대회에서 제시하신 강령적 과업을 철저히 관철하여 혁명발전의 새로운 높은 단계의 요구에 맞게 모든 당 세포들을 충성의 세포, 당정책 관철의 전위 대우로 만들어 사회주의 강국 건설의 최후 승리를 앞당겨 나갈 혁명적 열의에 넘쳐 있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쿠바 혁명 승리 쉰아홉 돌세 즈음하여 주조 쿠바 공화국 대사관에 꽃바구니를 보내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 보내신 꽃바구니를 이십구일 해당 부문 일꾼이 쿠바 공화국 특명전권 대사에게 전달했습니다.
항일의 여성영웅 김종숙 동지께 그의 탄생 백돌세 즈음하여 스위스 단체가 선물을 드렸습니다. 백두의 여장군께 김종숙 어머님 탄생 백돌 경축 스위스 준비위원회가 드리는 선물을 위원장 마르틴 류체르가 이십삼 일 이 나라 주재 우리나라 대사관 일꾼에게 전달했습니다. 위원장은 세계 진보적 인류는 여사를 반제투쟁과 여성해방투쟁의 고귀한 귀감으로 높이 칭송하고 있다고 하면서 우리는 불멸의 업적을 쌓아올리신 여사께 다음없는 흠모의 정을 담아 이 선물을 드린다고 강조했습니다. 새형의 대륙간 탄도로켓 화성 십오형 시험발사 대성공을 기념하여 국가우표 발행국에서 새 우표들인 서형 전지 네 종, 개별 우표 한 종을 발행했습니다. 조선노동당기와 공화국기가 형상되어 있는 서형 전지의 중심에는 대륙간 탄도로켓 화성 십오형 시험발사를 현지에서 지도하시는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영상사진 문헌이 정중히 모셔져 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 주체 백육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팔 일 대륙간 탄도로켓 화성 십오형 시험발사를 단행할 때 대하여 친필 명령하시는 영상사진 문헌을 모신 우표가 있는 서형 전지에는 국가 핵무력 완성의 역사적 대업, 로켓 강국위협 실현을 온 세상에 긍지 높이 선포하며 발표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정부 성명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천지를 뒤흔드는 장쾌한 동음을 터뜨리며 주체조선의 무진막강한 힘을 채운 우리의 화성 십오형이 눈부신 섬광 속에 우주만리로 솟구쳐오르는 모습과 최대 정점 고도, 거리, 비행시간, 탄착점, 우리 노동계급이 만든 구축 자행 발사대차를 보여주는 서형 전지들과 개별 우표도 있습니다. 우표들의 웃부분에는 국가 핵무력 완성의 역사적 대업 실현, 새형의 대륙간 탄도로켓 화성 십오형 시험발사 대성공이라는 글발이 새겨져 있습니다. 만수대 언덕에 높이 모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동상을 찾아 오보이 수령님의 현지지도 예순돌을 맞이한 동평양 백화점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숭고한 경의를 표시했습니다. 사회주의 상업이 나아갈 길을 환히 밝혀주시고 인민생활 향상에 적극 이바지하도록 따뜻이 손잡아 이끌어주신 절세 위인들에 대한 다음없는 흠모의 정을 안고 만수대 언덕에 오른 이들은 위대한 수령님들의 동상에 꽃바구니와 꽃다발들을 진정하고 삼가 인사를 드렸습니다.
남흥 청년화학연합기업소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기업소에 깃든 위대한 장군님의 불멸의 용도 업적을 가슴 뜨겁게 돌이켜보고 있습니다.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주체 오십칠 천구백육십팔 년 시월 십이일 남흥 땅의 령도의 첫 자국을 새기신 때로부터 생애의 마지막 시기까지 여러 차례나 이곳 연합기업소를 찾으시어 화학제품의 가지수를 늘리고 주체비료 생산 공정을 완비하며 비료 생산의 정상화를 보장하는 문제를 비롯해서 연합기업소가 나갈 길을 환히 밝혀주셨습니다. 자기들의 기업소를 나라의 화학공업기지로 굴지의 주체비료 생산기지로 강화 발전시켜주신 위대한 장군님의 불멸의 용도 업적을 가슴 깊이 새기며 이곳 일꾼들과 종업원들은 주체비료를 비롯한 화학제품들을 더 많이 생산하여 사회주의 강국 건설에 참답게 이바지해 나갈 결의를 굳게 다지고 있습니다. 절세위인들의 불멸의 용도 업적이 뜨겁게 깃들어 있는 재룡광산에서 혁명사적 교양실을 통한 교양사업을 잘하고 있습니다.
위대한 생애의 마지막 시기인 주체 구십구 이천십 년 일월 사일 오보이 장군님께서는 세 번째로 우리 강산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날은 새벽부터 진눈까비가 흩날리고 날씨는 몹시 추웠습니다. 하지만 이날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몹시도 추운 날씨에 자신의 건강은 아랑곳하지 않으시고 여러 시간에 걸쳐 생산막장들을 돌아보시면서 착정기 작업 모습도 보아주시고 열 달 만에 다시 와봤는데 재룡강산이 짧은 기간에 많은 일을 하였다고 그동안 천지개벽을 하였다고 번외도 기뻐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재룡강산의 노동계급은 앞으로도 사회주의 강국 건설에서 큰 몫을 맡아야 할 것을 바라는 당의 의도에 맞게 더 많은 일을 하여야 한다고 뜨겁게 교시하셨습니다.
광산의 자랑찬 발전 역사에 새겨진 절세위인들의 불멸의 용도 업적을 가슴 깊이 새기며 이곳 일꾼들과 노동계급은 경애하는 최고 용도자 동지의 용도를 충직하게 받들어 나가며 높은 철광석 생산 성과로 우리 당의 사회주의 강국 건설 위협 수행에 적극 이바지해갈 결의를 굳게 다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여러 기관들에서 쿠바 혁명 승리 쉰아홉 돌세 즈음하여 주조 쿠바공화국 대사관에 꽃바구니들을 보냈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국제부와 외무성, 대외경제성, 대문화연락위원회 명의로 된 꽃바구니들이 이십구일 쿠바공화국 특명전권대사에게 전달되었습니다. 보도에 의하면 이십삼일 남조선의 새로운 백년을 여는 통일해병 성원들을 비롯한 오천여 명의 각계층 군중이 서울의 광화문 광장에서 이천십칠 한반도 평화대회를 가졌습니다. 참가자들은 평화선언에서 미국이 북에 대한 선제 공격을 불사하겠다고 제초되며 최신 무기들을 총동원하고 있다고 규탄하면서 전쟁 위험을 고조시키는 그 어떤 군사적 행동도 반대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조선반도에서 분열체제를 종식시키고 항구적인 평화체제를 구축해서 통일조선의 꿈을 실현해 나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러시아 모스크바 주체사상연구소조가 미국이 우리의 대륙간 탄도로켓 화성 십오형 시험발사 성공을 걸거들며 유엔 안보리사회 제재결의 제이천삼백구십칠 호라는 것을 또다시 조작해낸 것과 관련해서 이십오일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성명은 유엔 안보리사회에서 사회주의 조선을 반대하는 가혹한 제재결의가 또다시 조작됐다고 하면서 러시아 모스크바 주체사상연구소조의 전체 성원들은 사회주의 조선을 압살하기 위해 조작한 유엔 안보리사회 제재 결의를 강력히 규탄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노동신문은 일면이 조선노동당 제오 차 세포위원장 대회와 강습, 참관을 비롯한 모든 일정을 끝마치고 전투처소로 떠나는 당세포위원장들을 위한 공문국가합창단 모란봉악단 축하 공연이 이십구일 혁명의 수도 평양에서 성대히 진행됐으며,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대회 참가자들과 함께 공연을 관람하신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조선노동당 제오 차 세포위원장 대회 참가자들을 위한 축하 공연이 성대히 진행됐으며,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대회 참가자들과 함께 공연을 관람하신 소식을 일면에 이어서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삼 면에 우리 당세포 이런 제목의 설화시를 싣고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쿠바 혁명 승리 쉰아홉 돌세 즈음하여 주조 쿠바공화국 대사관에 꽃바구니를 보내신 소식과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 주체 백칠 이천십팔 년 새해 즈음하여 나이지리아 연방공화국 대통령이 꽃바구니를 보내온 소식, 그리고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 주체 백칠 이천십팔 년 새해에 즈음하여 주조 무관단과 경제 및 무역 참사단, 중국 항일혁명 열사 장우라 가족이 꽃바구니와 축하 편지를 드린 소식과 항일의 여성영웅 김종숙 동지께 그이의 탄생 백돌세 즈음하여 스위스 단체가 선물을 드린 소식, 그리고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서거 여섯 돌째 즈음하여 여러 나라에서 회고 행사가 진행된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에 새형의 대륙간 탄도로켓 화성 십오형 시험 발사의 대성공을 기념하여 국가우표 발행국에서 새 우표들을 발행한 소식과 우리 당과 국가 군대의 최고 영도자 김정은 동지를 조선인민군 최고사령관으로 높이 모신 여섯돌 경축 직청중앙노동자예술선전대 공연이 이십구일 중앙노동자회관에서 진행된 소식, 그리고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서거 여섯돌세 즈음하여 여러 나라 정당 단체 대표단과 각계 인사들이 우리나라 대표부들을 방문한 소식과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를 조선인민군 최고사령관으로 높이 모신 여섯돌세 즈음한 경축 모임들이 이십구일 근로단체들에서 각각 진행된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오면이 온 세상에 존엄 높은 불패의 강국 이런 제목의 기사를 비롯해서 백두의 담력과 배짱 불같은 초고개를 지니시고 주체조선을 승리의 한길로 이끄시는 천하제일 명장이신 경애하는 원수님을 우리 혁명무력의 최고사령관으로 높이 모신 우리 군대와 인민의 끝없는 영광에 대해서 전하는 기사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육면에 군민 대단결의 위력으로 백성도를 치는 사회주의 우리 조국의 참모습에 대해서 전하는 기사들을 집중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칠면에 자주와 정의의 힘을 당할 자 세상에 없다 이런 제목으로 위대한 병진의 위력으로 자주와 정의, 사회주의 승리의 진경로를 열어놓고 조선 반도와 지역, 세계의 평화와 안전을 굳건히 수호한 주체조선의 이천십칠 년 투쟁사를 전하기 위해서 발표한 이천십칠 년 조선반도 정세와 관련한 조선중앙통신사 상보를 싣고 여러 건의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팔면에 주체강국의 존엄을 빛내어 가시는 강철의 룡장 이런 제목의 글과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서거 여섯 돌세 즈음하여 러시아 출판 보도물들이 특집한 소식, 그리고 캄보디아 국왕과 대왕후가 우리나라 대사관의 대형 꽃바구니들을 번외한 소식을 싣고 남조선 소식들과 천지 풍파 속에서도 사회주의 조선은 끄떡없다 이런 제목의 글을 편집했습니다. 민주조선은 일면에 조선노동당 제오 차 세포위원장 대회 참가자들을 위한 축하 공연이 성대히 진행됐으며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대회 참가자들과 함께 공연을 관람하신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조선노동당 제오 차 세포위원장 대회 참가자들을 위한 축하 공연이 성대히 진행됐으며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대회 참가자들과 함께 공연을 관람하신 소식을 일면에 이어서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삼면이 희세의 천출명장을 높이 모시어 조선인민군은 백승돌칠 것이다 이런 제목의 사설을 싣고 중요 보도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에 우리 혁명 무력을 강력한 무적 필승의 최종의 혁명 강군으로 더욱 강화 발전시켜 오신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불멸의 령도 업적을 전하는 기사들을 싣고 여러 건의 소식과 김영남 동지에게 팔레스티나 국가 대통령이 보내온 답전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오면에 세형의 대륙간 탄도로켓 화성 십오형 시험 발사의 대성공을 기념하여 국가우표 발행국에서 새 우표들을 발행한 소식을 비롯해서 여러 건의 소식과 기사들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육 면에 이천십칠 년 조선반도 정세와 관련한 조선중앙통신사 상보, 자주와 정의의 힘을 당할 자 세상에 없다를 싣고 남조선 국제 소식들을 전했습니다. 청년 전인은 일면이 조선노동당 제오 차 세포위원장 대회 참가자들을 위한 축하 공연이 성대히 진행됐으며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대회 참가자들과 함께 공연을 관람하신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조선노동당 제오 차 세포위원장 대회 참가자들을 위한 축하 공연이 성대히 진행됐으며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대회 참가자들과 함께 공연을 관람하신 소식을 일면에 이어서 싣고 중요 보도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삼 면에 조선의 위대한 승리는 말한다 이런 제목의 기사를 비롯해서 나라의 자주권과 인민의 행복을 굳건히 수호하기 위한 험로역경의 길에 자신의 모든 것을 깡그리 바치시어 우리나라를 존엄 높은 핵강국, 세계적인 군사강국으로 우뚝 올려 세우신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불멸의 령도 업적을 전하는 기사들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사면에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를 조선인민군 최고사령관으로 높이 모신 여섯 돌째 즈음한 청년학생들의 경축 모임이 이십구일 청년중앙회관에서 진행된 소식을 싣고 이천십칠 년 조선반도 정세와 관련한 조선중앙통신사 상보, 자주와 정의의 힘을 당할 자 세상에 없다를 편집했습니다. 평양신문은 일면에 조선노동당 제오 차 세포위원장대회 참가자들을 위한 축하 공연이 성대히 진행됐으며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대회 참가자들과 함께 공연을 관람하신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조선노동당 제오 차 세포위원장대회 참가자들을 위한 축하 공연이 성대히 진행됐으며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대회 참가자들과 함께 공연을 관람하신 소식을 일면에 이어서 싣고 중요 보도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삼면에 무적필승의 최종의 혁명 강군을 키우시오 이런 제목으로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를 조선인민군 최고사령관으로 높이 모신 이호소 떨세 즈음하여 백두의 칼바람으로 이 땅을 주름잡으시며 혁명의 총대의 위력을 천백 배로 강화해 주시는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불멸의 용도 업적을 전하는 기사를 싣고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를 조선인민군 최고사령관으로 높이 모신 여섯 돌세 즈음하여 진행된 행사 소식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에 이천십칠 년 조선반도 정세와 관련한 조선중앙통신사 상보 자주와 정의의 힘을 당할 자 세상에 없다를 싣고 장편 실화 소설 령장의 복음을 연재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호 중앙신문들에 실린 주요 내용을